안녕하세요. 송아지집사입니다. 종개협에서 후대도축 성적 오픈 이후로 정액을 바라보는 분위기가 급격하게 바뀐 듯해서 기존부터 갖고 있던 제 생각을 이야기 드려볼까 합니다.
소중한 댓글 어님. 내용 좋습니다. 최근 정액은 후대축 도축 결과 볼 때 근내 2 플러스 비율은 무조건 50% 이상인걸 체크해야 할 것 같기도 하네요. 2 플러스의 기준이 바뀐 시점을 체크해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대 도축수가 적어도 근내 방향성은 후대축을 보고 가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추가 의견. 사진은 추가가 안되네요. 1476, 1423, 1481 비교해 보시라고 첨부했었습니다.
송집사 의견. 종개협 자료 캡처가 꺼려져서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직접 확인하시고요. 안 하신 분들은 다음 주에 가입하세요. 적은 투자로 오래 써먹을 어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송아지집사 댓글. 후대 도축의 경우에 도축개월령을 참고 자료로 쓸까 싶어요. 만숙형인지 조숙형인지 아니면 아예 답없는 부류인지에 대한 구분이랄까요? 1 비율이 50%라면 이미 경쟁률 높아서 구하기 어려울 거니까요. 1423 같은 경우도 이제 일산하고 한두 달 지났는데요. 작게 나와서 도태해야지 생각했는데 나중되니까 계속 크더라고요. 1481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는 EPD보다는 후대 도축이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만숙형 느낌으로다가 키우고 암소체형 새우는 정액으로 사용하기에는 좋을 듯하다라는 생각이었어요. 이건 번식 농가인지 일관인지에 따라서 전략이 달라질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거세는 어차피 도축될 거라 정액 체크하는 거 신경 안 써요. 암소는 계속 어떻게 크는지를 지켜보는 편이라 현실적으로 농장에 사용할 정액 모아보려 용도로 공부 중이에요. 송집사 의견. 이미 관심 가지던 3종류의 씨수소라서 투뿔 출현율은 체크를 하고 있었고요. 어플에서 공개된 이후로 이미 공공재가 된 느낌이라 투뿔 40% 이상은 모두의 공략 대상이라고 생각해요. 심지어는 여유 정액에 대해서도 좋다는 의견이 우르르 몰리는 분위기입니다. 오래전부터 경쟁률 대비 가성비 정액을 찾던 터라 이번 공개로 조금 복잡해지긴 했습니다.
소중한 댓글 어님. 도축 개월령만 보시면 애매하실 거예요. 오래 먹여야 한다고 유명한 1263, 1416도 보면 후대 도축 개월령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사고로 빨리 도축된 개체가 많은지에 대한 판단 자료로 2, 3등급에 대한 비율로 가늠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요. 아마도 만숙형이어서 오래 먹이는 것이 아니라 비육이 안 돼서 도축 개월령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개체별로 자세히 볼 수 있는 부분이 없어 아쉽기는 하네요. 1481을 본 적은 없어서 모르겠지만 번식농은 정액을 엄청 신경 써야 하긴 하지요. 도체종 EPD 값 대비 후대도축 도체종을 비교하여 만숙형, 조숙형을 따져볼 수 있지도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이래저래 주절거려봅니다.
송아지집사 댓글. 만숙 조숙의 구분이 도체중 구분이 아니라 도축개월령 대비 근내지방으로 분류하는 게 더 합리적이라 생각해요. 사고축 비율에 대한 부분은 어차피 모든 씨수소가 같은 환경이라 생각하고요. 비유가 적당할지 모르지만 마블링 잘 끼는 소가 사람으로 따지자면 성인병 잘 걸리는 체질이라 생각하고요. 사고나 기타 사유에 대한 리스크는 도축 두수가 누적되면서 판가름할 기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질병에 취약한 씨수소의 경우는 사람들이 후기로 구분하게 소문이 날 거라 생각하고요. 어차피 정액 신청 자체가 미리 찍기 모드로 선별하는 거라 적당한 타협 근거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조금이라도 노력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나름 강의하시던 분들도 유명 씨수소 도축 결과 사라지면 사양관리에 대한 실력적인 판단이 이루어지리라 생각하고요. 일반 농가는 메이저가 아닌 적당한 타협 가능선 내에서의 선택적 기준을 마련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의견 주셔서 감사합니다. 꾸벅. 송집사 의견. 말씀하셨던 사고사 비율에 대한 부분은 개인이 살펴볼 수 있는 부분도 아니라 생각하고요. 개별 개체에 대해 도축 개월령이 있는 자료라 할지라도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은 한정적이고 개인이 모은 자료라고 한다면 그걸 취합하는 과정이 너무도 힘들고 소모적이라 생각하기에 제가 평소에 생각하던 가성비 개념에서 힘들다 생각해요. 아직은 오픈된 자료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기준이나 사람들의 공통된 의견이 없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정액 신청할 때처럼 자신만의 가설을 바탕으로 찍기 모드처럼 자료를 사용할 시기라 생각해요. 소중한 의견 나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476 송아지 분만 후기. 어미 KPN 1006의 후대. 수 1476 체형이 말 같음. 어미 KPN 1284의 후대. 암 체장 길고 키가 커요. 신규로 받아서 3발 남았네요.
송아지집사 댓글 후기 감사합니다. 요즘 체장 길게 나오는 거 찾는 중이네요. 아, 그리고 아랫분 댓글의 답인데요. KPN 1508 영상은 이미 만들어뒀고 천천히 올라갈 거예요. 성질 급해서 영상은 바뀌고 나서 공부한답시고 10개 넘게 만들어뒀어요. 프사가 종종 봤던 듯하고요. 무작정 이응이응 해주세요 라는 형태로 많이 본 듯하네요. 제가 안 눌렀는데도 좋아요가 달리는 거 보면 다계정으로 바쁘신가 봐요. 그동안 보이던 계정 숨기기 했으니 나중에 또 보아요.
흑화하기 싫은데 적당한 선은 지켜주세요.
송집사 의견. 개인적으로는 이런 후기 댓글이 정말 소중합니다. 나중에 정 안 나온다 싶으면 저도 비공개로 사람 모아서 의견 나누겠죠. 농장 내에 있는 가임암소랑 비교해가면서 어떤 조합이 더 결과가 좋을지에 대한 가이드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총평. 때로는 댓글이나 메일에 제가 가진 능력 대비해서 많은 지식을 요구하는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냥 혼자서 정액 타협 가능한 부분에서 모으려고 애쓰는 작은 개미일 뿐이고요. 따라할 수 있는 부분만 받아들이는 편입니다. 가끔 나오는 도축 성적 결과에 진짜 메이저 정액만 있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을 때가 많습니다. 막상 경락가 체크하며 따지고 보면 사용한 정액 대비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도 있던 터라서요. 종개협 후대도축 오픈되고 나서는 그 자료만을 바탕으로 정액 가치가 뒤바뀌는 경우가 많은 듯해요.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농장의 가임 암소와의 궁합이 최우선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건 일관이나 번식 그리고 비육농가가 바라보는 기준이 다 다를 테니 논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의미 있는 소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댓글로 정보나 의견 나눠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